광물이 부족합니다.
작전 준비 완료.
광물이 부족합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작전 준비 완료.
광물이 부족합니다.
예, 대장님. 명령을 내리시죠. 듣고 있습니다. 예, 대장님.
광물이 부족합니다.
작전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예, 대장님. 명령을 내리시죠. 작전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작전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예, 대장님. 명령을 내리시죠. 작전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작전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예, 대장님. 명령을 내리시죠. 듣고 있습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작전 준비 완료.
광물이 부족합니다.
예, 대장님. 명령을 내리시죠. 듣고 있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작전 준비 완료. 예, 대장님. 듣고 있습니다.
보급고가 부족합니다.
작업 끝. 알겠습니다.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그렇게 하죠. 건설로봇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그렇게 하죠. 듣고 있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듣고 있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듣고 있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그렇게 하죠. 거긴 못 치겠는데요. 명령을 내리시죠. 듣고 있습니다. 예, 대장님. 듣고 있습니다. 예, 대장님. 명령을 내리시죠. 듣고 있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예, 대장님. 작전 준비 완료. 예, 대장님. 명령 확인. 알겠습니다. 예, 대장님. 작업 끝. 작업 명령을 내리시죠. 듣고 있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건설로봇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예, 대장님. 명령을 내리시죠. 작전 준비 완료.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예, 대장님.
한바탕 놀아볼까?
예, 대장님. 명령을 내리시죠. 예, 대장님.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예, 대장님. 명령을 내리시죠. 작전 준비 완료. 거긴 못 치겠는데요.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듣고 있습니다. 그렇게 하죠.
전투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그렇게 하죠. 알겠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그렇게 하죠.
사령관님.
작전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사령관님, 좋았어.
명령을 내리시죠.
전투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좋았어.
명령을 내리시죠. 듣고 있습니다. 그렇게 하죠.
붙어볼까요, 송이?
명령 확인. 거긴 못 치겠는데요. 작전 준비 완료. 예, 대장님. 작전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광물이 부족합니다.
작전 준비 완료. 예, 대장님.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명령을 내리시죠. 듣고 있습니다. 예, 대장님. 듣고 있습니다.
사령관님,
작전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예, 대장님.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명령을 내리시죠. 작전 준비 완료. 명령 확인. 그렇게 하죠. 알겠습니다. 명령 확인. 그렇게 하죠. 끝. 예, 대장님.
사령관님,
작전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광물이 부족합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작업 듣고 있습니다. 예, 대장님. 작전 준비 완료. 예, 대장님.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작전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그렇게 하죠. 알겠습니다. 예, 대장님. 작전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듣고 있습니다. 명령 확인. 듣고 있습니다. 예, 대장님. 명령을 내리시죠. 예, 대장님.
전투 준비 완료.
예, 대장님. 명령을 내리시죠. 예, 대장님. 작전 준비 완료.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예, 대장님. 명령을 내리시죠. 예, 대장님. 명령을 내리시죠. 명령 확인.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그렇게 하죠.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건설로봇 준비 완료. 예, 대장님. 듣고 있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예, 대장님. 명령을 내리시죠. 그렇게 하죠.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사령관님,
건설로봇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작전 준비 완료.
사령관님,
작전 준비 완료. 예, 대장님. 명령을 내리시죠. 작업 거긴 못 치겠는데요. 듣고 있습니다. 예, 대장님. 못 치겠는데요. 명령을 내리시죠. 듣고 있습니다.
부속 건물 완성.
준비됐습니다.
부속 건물 완성.
작전 준비 완료.
연구 완료.
작업 듣고 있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불필요하신가요?
작전 준비 완료.
어디가 아프세요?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듣고 있습니다. 예, 대장님. 거긴 못 치겠는데요. 듣고 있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건설로만 준비 완료.
명령만 내리십시오.
준비됐습니다.
사령관님, 전투 준비 완료.
부속 건물 완성.
확 불질러 버릴까요?
어디가 아프세요? 호출하신 분, 호출하신 분,
제 관심을 끄셨군요.
작업 끝. 듣고 있습니다.
네.
호출하신 분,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불태우자.
보급고가 부족합니다. 업그레이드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건설로만 준비 완료.
제 관심을 끄셨군요.
어디가 아프세요? 알겠습니다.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작전 준비 완료. 작업 예, 대장님.
보급고가 부족합니다.
작업 끝. 듣고 있습니다. 그렇게 하죠. 작업 끝. 명령을 내리시죠. 거긴 못 치겠는데요.
네.
호출하신 분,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확 불질러 버릴까요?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네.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아군이 공격받고
제 관심을
호출하신 분, 상태와
있습니다.
끄셨군요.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식은 죽 먹기입니다.
호출하신 분, 어디가
제 관심을
부속 건물 완성.
아프세요?
끄셨군요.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알겠습니다.
업그레이드 완료.
준비 완료.
붙어볼까요, 송이?
명령을 내리시죠. 못 치겠는데요. 듣고 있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명령 확인.
제 관심을 끄셨군요.
호출하신 분,
작업 끝.
네.
호출하신 분,
듣고 있습니다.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그렇게 하죠. 건설로만 준비 완료.
준비됐습니다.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보급고가 부족합니다.
듣고 있습니다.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예, 대장님. 끝. 명령을 내리시죠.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명령만 내리십시오.
작업 끝.
어디가 아프세요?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네. 제 관심을 끄셨군요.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듣고 있습니다.
사령관님,
알겠습니다.
명령을 내려주시겠습니까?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목표 위치는 본부 지시 바랍니다.
건설로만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듣고 있습니다. 못 치겠는데요. 예, 대장님. 작전 준비 완료.
연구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네.
예, 대장님.
본부 지시 바랍니다. 알겠습니다. 안전띠 채우세요.
한판 붙어볼까요,
아주 잘 들립니다. 알겠습니다.
작업 끝. 듣고 있습니다.
좌표를 입력하십시오. 안전띠 꽉 매라고 친구들. 본부 지시 바랍니다.
대기 중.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수송 중입니다.
탐사 준비 완료.
전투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좌표를 입력하십시오. 아주 잘 들립니다.
붙어볼까요, 송이?
확 불질러 버릴까요?
본부 지시 바랍니다.
작전 준비 완료.
한판
좌표를 입력하십시오. 아주 잘 들립니다. 흔들릴 테니 꽉 잡으세요.
제 관심을 끄셨군요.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알겠습니다.
목표 위치는 아주 잘 들립니다. 안전띠 채우세요.
붙어볼까요, 송이?
알겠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주 잘 들립니다.
예, 대장님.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전투 준비 완료. 명령만 내리십시오. 전투 준비 완료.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본부 지시 바랍니다. 안전띠 꽉 매라고 친구들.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예, 대장님. 거긴 못 치겠는데요.
전투 준비 완료. 대기 중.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작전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못 치겠는데요.
광물이 부족합니다.
붙어볼까요, 송이?
작전 준비 완료.
전투 준비 완료.
끝. 작전 준비 완료.
본부 지시 바랍니다.
전투 준비 완료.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명령을 주십시오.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명령을 내리시죠. 치겠는데요. 예, 대장님.
준비 끝났습니다.
보급고가 부족합니다.
붙어볼까요, 송이?
듣고 있습니다.
준비됐습니다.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사령관님,
갑니다. 기꺼이.
사령관님.
예, 대장님.
수신 중입니다.
호출하신 분.
본부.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명령을 주십시오.
업그레이드 광물이 부족합니다.
작전 준비 완료.
광물이 부족합니다.
전투 준비 완료.
준비 끝났습니다.
명령만 내리십시오.
명령을 내리시죠.
대기 중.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작전 준비 완료.
전투 준비 완료. 자, 가자. 명령만 내리십시오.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아, 반갑습니다, 사령관.
호출하신 분,
화면 잡혔습니다.
목표 위치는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대기 중. 한바탕 놀아볼까?
듣고 있습니다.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호출하신 분, 가고 있어요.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갑니다.
탐사 준비 완료.
이동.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본부 지시 바랍니다.
업그레이드 완료.
붙어볼까요, 송이? 자, 가자, 가자.
목표 위치는 안전띠 채우세요.
업그레이드 완료.
좌표를 입력하십시오.
명령을 주십시오.
본부 지시 바랍니다. 안전띠 채우세요.
수신 중입니다, 본부.
붙어볼까요, 송이?
준비됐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준비됐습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그렇게 하죠. 예, 거기 대장님 시겠는데요. 알겠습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준비 끝났습니다.
목표 위치는 안전띠 채우세요.
붙어볼까요, 송이?
보급고가 부족합니다.
작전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본부 지시 바랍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좌표를 입력하십시오. 알겠습니다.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좌표를 입력하십시오.
연구 완료.
수송 중입니다.
목표 위치는 기꺼이.
목표 위치는 흔들릴 테니 꽉 잡으세요.
준비 끝났습니다.
알겠습니다.
아, 반갑습니다, 사령관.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광물이 부족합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아주 잘 들립니다. 안전띠 꽉 매라고 친구들. 알겠습니다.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보급고가 부족합니다.
듣고 있습니다. 명령 확인. 듣고 있습니다. 예, 대장님.
목표 위치는 알겠습니다. 안전띠 채우세요.
보급고가 부족합니다.
화면 잡혔습니다. 아, 반갑습니다, 사령관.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출동합니다. 수신 중입니다, 본부. 시작합니다. 아, 반갑습니다, 사령관. 훌륭하군요. 시작합니다.
갑니다.
명령을 주십시오.
어디가 아프세요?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명령을 내리시죠. 듣고 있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듣고 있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작전 준비 완료. 명령 확인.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대기. 명령만 내리십시오.
훌륭하군요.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목표 위치는 목표 설정.
사령관님.